One source of truth입니다. 진실은 한 군데에만 있어야 된다. 이게 에이아이가 가장 못하는 거예요. 어, 이게 되게 중요한 소프트웨어 개발 원칙 중에 하나인데 중요한 정보를 매번 새로운 데다 만들어 두는 게 아니라 어, 한 군데에만 저장을 하고 요거를 가져다가 쓰는 형식으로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타입을 정의를 했습니다. 내가 product라는 타입을 하나 정의를 했어요. 그죠? 그래서 원래대로라면은 이 product라는 타입 하나를 정의를 해놓고 여기에서 뭔가를 가져다 써야 되는 겁니다. 근데 에이아이한테 시키니까 뭐예요? 이 product라는 타입이 필요한 모든 곳에서 이 product 타입을 다시 재정의를 하는 거예요. 재정의, 재정의, 재정의. 그러니까 local적으로 그냥 재정의가 엄청 되어 있는 거죠. 그죠? 그럼 내가 나중에 어, product에 새로운 타입이 추가가 됐다던가 아니 product에 있는 어떤 값이 하나가 타입이 바뀐다던가 그런 케이스가 생기면요. 오만 데서 에러가 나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여러분들이 개발을 할 때에 사실 계획이 중요한 게요. 내가 이 기능을 개발할 때에 필요한 변수라던가 상수라던가 어떤 기능이 다른 데에 개발되어 있진 않은가? 어, 그런 거를 여러분들이 체크를 미리미리 하시고 어, 여기에 이미 정의가 되어 있었네? 그럼 요걸 가져다 써야겠다. 요런 것까지 계산을 하고 원래 개발을 들어가셔야 합니다. 이런 원칙까지 좀 배우면서 진지하게 바이브 코딩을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 바이브 코딩 강의가 있으니까 어, 댓글창에 링크 확인해 주시고요.